예, 청취자 여러분, 오늘의 앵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소녀상을 이용하는 아베 정권이라는 주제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최근 일본 아베 정권이 소녀상에 대해서 벌이는 이러한 작태들을 여러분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인면수심, 중국 후한의 역사가 반고가 지은 한서열전 제64 흉노전에 나옵니다. 흉노는 몽골 고원 만리장성 일대를 중심으로 활동한 유목 기마민족이죠. 주나라 때에 계속 중국 북방을 침입해서 중국인들은 북방 오랑캐라는 뜻으로 그들을 흉노라고 불렀죠. 흉노족은 수십만 기마병들이 해마다 한나라의 북방 국경을 넘어 들어와서 농가를 기습하고 가축을 약탈하고 무고한 백성을 죽이고 납치하였던 거죠. 동한시대의 역사가인 반고는 흉노전을 일으켜 오랑캐들은 머리를 풀어헤치고 옷깃을 왼쪽으로 여미며 사람의 얼굴을 하였으되 마음은 짐승과 같다고 표현했습니다. 이거를 통해 반고가 말한 인면수심은 본래 미개한 종족으로서 북쪽 오랑캐, 즉 흉노를 일컫는 말임을 알 수 있고, 남의 은혜를 모르거나 마음이 몹시 흉악하고 음탕한 사람을 가리킬 때에 인면수심은 뒤에 덧붙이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인면수심과 비슷한 한자 성어로 옷을 입고 관을 쓴 짐승, 곧 옷을 입고 관을 썼지만 하는 짓은 짐승과 같다는 뜻의 의관금수가 있습니다. 자, 판단은 청취자 여러분께 맡깁니다. 지난주 수요일 낮에 서울 종로구 옛 일본 대사관 앞에서 열린 1265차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정기수요 시위에서 참석자들이 일본 정부의 사과를 촉구하는 내용이 적힌 손피켓을 들고 있었습니다. 이날은 이화여고 역사동아리, 풍물동아리 학생들이 집회를 주관하고 가평 북중 학생들이 참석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해방되지 않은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피켓에 써있는 내용입니다. 정말 그런 걸까요? 독립군, 의열단, 광복군에 참가했던 선열들이 이 장면을 하늘에서 보고 계셨다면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어른들이 어른답지 못한 사회, 그 역사의 흐름 속에서 어른들을 대신하여 중고등학생들이 진실 또는 정의를 찾고 있지 않나. 한국의 지자체가 위안부 현안을 독도에까지 확전하려는 모습을 보이자 일본 정부는 강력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조선일보 한겨레 등에 따르면 지난해 말 부산 일본 총영사관에 설치된 평화비, 다른 말로 소녀상입니다. 이것으로 인해 불거진 한일 간 역사 갈등이 독도를 둘러싼 영토 갈등으로 확전될 조짐까지 보이고 있다고 하죠. 경기도 의회가 독도에 소녀상을 설치하겠다고 방침을 밝힌 데 대해 일본 정부가 독도는 일본 땅이라며 강력히 반발하자 한국 정부가 일본 총괄공사를 외교부로 불러 강력히 항의를 했습니다.
기시다 후미오 일본 외무상은 17일 기자회견에서 경기도 의회가 독도의 소녀상을 설치기로 하기로 한 데에 대해 다케시마, 그러니까 독도는 원래 국제법상으로도 역사적으로도 일본의 고유 영토다. 이런 입장에서 비춰볼 때 독도 소녀상 설치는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말했다고 하죠. 경기도 의회 산하 독도사랑 국토사랑의 소속 의원들은 16일 경기도 의회와 독도 평화의 소녀상 건립 모금을 위한 개시식을 열고 이르면 올 연말까지 독도에 평화의 소녀상을 세우겠다는 방침을 밝힌 것에 대한 대응이었습니다. 이 모임 회장인 민경선 의원은 독도와 위안부 문제는 일본의 과거사 왜곡과 맞닿아 있어서 독도와 경기도의회에 평화의 소녀상을 세워 산교육의 장으로 삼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왕이면 경기도의회 의원들의 한 달분 월급을 기부해서 또는 기부까지 했더라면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은 저만의 생각일까요? 이 와중에 아베 정부만이 웃고 있는 듯합니다. 소녀상 강공책에 힘입어 국내 지지율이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인데요. 아사히 신문이 지난 14에서 15일 일본 전국 2,000명을 여론조사한 결과 아베 내각 지지율이 지난달보다 4포인트 오른 54%를 기록했습니다. 39개월 만에 최고치라고 하죠. 이번 조사에서 응답자 75%가 부산 소녀상 문제에 대한 일본 정부의 대응이 타당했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한국 대선 후보들이 한일 위안부 합의 파기를 주장하는 상황에서 아베 정부도 한국에 강하게 나가야 한다는 일본 국내 여론을 얻고 독도는 일본 땅이라는 등 한일을 모두 자극하는 발언을 계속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입니다. 오늘의 앵커 브리핑이었습니다.
청취자의 마음을 읽는 방송. 여기는 YTN 뉴스 FM입니다.
예, 청취자 여러분, 오비일학 현대자동차라는 제목으로 팩트 가득 담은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비일학은요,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는 뜻이죠. 어떤 일이 마침 다른 일과 공교롭게 때가 같아서 관계가 있는 것처럼 의심을 받거나 난처한 위치에 서 있게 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죠. 한국 속담에는요, 오비일학, 일이 잘 안 될 때는 안 좋은 일이 겹친다는 말이 많은데 소금 팔러 가니 이슬비 온다, 도둑을 맞으려면 개도 안 짖는다, 뭐 이런 등과 같은 예가 그런 겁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15일 BMW가 멕시코에 공장을 지으면 국경세를 물리겠다고 말했죠. 게다가 지난 5일에는 트위터에 토요타는 멕시코에 코롤라 공장을 건설하면 안 된다. 미국에 지어라. 그렇지 않으면 막대한 국경세를 물어야 할 것이라고 올렸었죠. 각국 자동차 업체들은 각계격파 당하는 그러한 압박을 당하는 셈인데요. 현대차가 부담을 느낄 만한 배경일까요? 아니면 그저 오비일하게 한 경우일까요? 17일 현대자동차 그룹이 올해부터 2021년까지 5년간 미국에 31억 달러, 그러니까 한국 한화로 하면 3조 7천억 원의 규모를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20일 취임 예정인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의 미국 투자를 전방위적으로 압박하고 있는 데 대한 선제 대응이고요. 동시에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기대에 미리 부응하기 위한 조치라는 해석도 나옵니다. 앞서 포드는 16억 달러 규모의 멕시코 공장 설립 계획을 접었고요. 도요타도 5년간 미국에 100억 달러를 투자하겠다며 트럼프에게 구애를 했죠. 미국 최대 자동차 업체인 제너럴 모터스도 당초 멕시코 공장 증설을 추진하다가 트럼프의 압박에 방향을 선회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16일 GM이 빠르면 17일 미국 내 생산 공장에 10억 달러, 그러니까 1조 1,800억 원을 투자해 미국 일자리 1,000개를 창출하거나 유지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한다고 보도했었습니다. 자동차 산업에 특히 관심이 많은 트럼프의 성향을 고려할 때 자동차 업계에서 머지않아 현대 기아차에도 압박이 들어올 것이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현대차 그룹이 트럼프를 의식해서 먼저 투자 계획을 발표했다라고 하는 분석이 나오는 것이 바로 이런 맥락입니다. 동아일보의 17일자 트럼프 말 나오기 전에 움직인 현대차라는 기사를 인용해 보겠습니다. 이날 정진행 현대차 사장의 발언은 사전 예고 없이 갑자기 나온 것이어서 파장이 컸다. 5년간 31억 달러, 그러니까 3조 7천억에 달하는 대규모 투자 계획을 외신 기자 4명이 모인 간담회 자리에서 깜짝 발표한 것도 파격적이었다라고요. 자, 작은 규모의 간담회에서 예고 없이 밝힌 것은 현대차 그룹이 국내에 미칠 파장을 의식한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지적도 나옵니다. 현대차 그룹은 공식적으로 미국 투자 계획과 최근 트럼프의 발언 사이에서의 연관성은 부인했습니다. 정 사장은 이날 투자는 정상적인 경영활동의 일환으로 검토된 것이며 트럼프 당선인의 발언과는 무관하다며 선을 그었죠. 또 현대차 그룹이 매년 한국 공장과 연구시설에 12조 5천억씩 투자해온 것에 비하면 이번 미국 투자액은 그리 큰 것이 아니다라고 설명했지만 동아일보는 현대차 그룹은 현 시점에서 미국 신공장을 지어야 할 절실한 이유가 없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현대 기아차에 따르면 앨라배마 공장과 조지아 공장은 인력이 충분해 정상적인 3교대 근무로 돌아가고 있고요. 멕시코 기아차 공장까지 세 공장이 충분히 수요를 감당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수요에 큰 변화가 없는 상황에서 대규모 투자로 공장을 짓고 생산을 늘렸다가 공급 과잉이 되면 현대그룹 전체가 휘청거릴 수 있기도 때문이죠. 미국 생산을 늘리면 자연히 한국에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물량을 줄여야 하기 때문에 생산을 줄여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 결국 한국에 있는 공장들은 설비 감축까지 내몰 수 있다는 점이 바로 우려되는 대목이기 때문입니다. 팩트 가득 담은 뉴스였습니다.
25년이 넘는 경력과 역사, 새롭게 단장한 넓은 홀과 private room이 준비되어 있는 신북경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살아있는 게와 랍스터 요리, 그리고 담백하고 깔끔한 한국식 중화 요리를 맛보실 수 있는 유일한 장소입니다. 품격 높은 여러분에게 걸맞는 분위기와 요리는 신북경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곳에서 수준 높은.